다니엘 십이 예심찾기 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사 일. 막내 아들이 드디어 그동안 미뤄왔던 증명사진을 찍으러 갔습니다. 한껏 멋을 부리고 가는 모습을 보면서 멋있다 라고 칭찬을 하였더니 많이 쑥스러워합니다. 아들이 떠나고 나서 아들 방에 들어가 보니 엉망이었습니다. 나도 모르게 어이구 이 녀석 하면서 좀 정리를 좀 잘하지 하는 판단의 마음이 또 드러났습니다. 하나님, 드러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런 저를 끝까지 사랑하시고 드러내 주셔서 깨끗하게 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 묵상하며 남은 하루의 시간도 감사함으로 보낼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십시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